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laughs> 우리 별 티처도 들어오셨네요. 사실 지금 시간이 약간 라방을 들어오시기 조금 어려운 시간일 텐데 그래도 많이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coughs> 이거는 커피가 아니라 그 도라지청을 선물해 주셔서 도라지차를 지금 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먼저 <coughs> 요즘에 제가 좀 목감기가 계속 안 나아가지고 기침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목감기 많이 조심하시고 환절기니까 감기 많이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오늘은 공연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라방을 켰는데요. <coughs> 제가 지난번에 힌트를 드리긴 했는데 4월 25, 26 이렇게 최고 4월 25일, 26일 이렇게 공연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올리는 공연은 이란격석이라고 예전에 제가 4년 정도 전에 만들었던 안무작인데 그 당시에는 이제 남녀 듀엣으로 만들었던 작품인데 이번에는 이제 남남 두 명이서 듀엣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같이 하는 파트너는 우리 파재진 씨입니다.
그래서 4월 25, 26 평일은 이제 총 4회 진행이 되는데 4시 공연, 8시 공연과 2시 공연, 6시 공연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중에 티켓 오픈을 할 예정이고요. 장소는 꼬레오 그라운드라고 원래 저희 꼬레오 회사 밑에 카페에 있던 공간을 지금 공사를 해서 공연장처럼 만들었어요. 그래서 <coughs> 거기서 이제 공연을 올리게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어떤 촬영이 있었었냐면, 오늘은 이제 이란격석 이번에 4월 25, 26에 올리게 될 공연의 포스터 촬영을 하고 왔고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 심석조 작가님이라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가님과 함께 작업을 했습니다. <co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라방을 키게 됐습니다. 러닝타임은 공연은 40분에서 45분 예상하고 10분 인터미션 가지고 20분에서 30분 정도 관객과의 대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총 시간은 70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든 공연마다 관객과의 대화의 시간을 넣었는데 그 이유는 작품을 보시고 궁금한 점을 바로바로 질문할 수 있는, 현장에서 질문하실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작품과 관객과의 대화 시간을 가졌습니다. 좌석수 제가 조금 걱정이에요. 이게 사회 공연을 하는데 제가 이 공연장을 다 채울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이 조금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보러 와주시면 <coughs> 좋을 것 같습니다. 관객과의 대화는 공연 끝나고 10분 쉬고 그 다음에 20분, 30분 정도 관객과의 대화가 진행됩니다. 아마 다음 주 중에 이제 제대로 회사에서 홈페이지에 공지가 될 것 같고요. 그때 좌석이랑 티켓 가격이랑 그 다음 좌석 정보랑 해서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란격석이라는 작품은 저에게 많이 소중한 작품인데 이렇게 방송 끝나고 처음으로 제 안무작을 올릴 때 지금 작품으로 올릴 수 있어서 준비하면서도 굉장히 뜻깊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 너무 저도 이 작품으로 여러분들을 만난다는 게 굉장히 기대가 되고 지금 좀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작품은 저랑 재진이랑 둘이서 45분 동안 채울 예정이고 출연진은 총 3명이에요. 근데 저, 재진이, 그리고 한 명은 라이브 뮤지션으로서 박성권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제 음악을 하는 친구이고 베이시스트이면서 악기를 직접 연주하기도 해서 라이브로 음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작품 제목 이란격석 뜻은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현장에서 조금 라이브로 음악을 같이 들으시면서 공연을 보면 조금 더 매력적으로 무용 공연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지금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우랑도 공연 계획은 당연히 있는데 이번에는 이란격석을 올리기로 해서 <coughs> 진우랑 만들고 있던 작품은 조금 하반기 쪽으로 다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그 문화학교 2차 강의가 열려서 아마 지난번에 신청하셨던 분들 중에서 대기 인원 받으신 분들 위주로 연락을 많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연락이 오시면 꼭 오셔서 저와 함께 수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진되면 추가 공연 가능성 있나요? 만약에 정말 다 매진이 되면 추가 공연을 저도 너무 추진하고 싶습니다. 지금 생각했을 때는 조금 많이 어렵지 않을까 하는 마음도 있는데 그래도 할 수 있다면 정말 <coughs> <laughs> 제 수업, 문화학교 여러분 많이 오세요. 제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문화학교 오시는 분들 계시군요. 꼭 이번에 뵙겠습니다. 그 소문 사실이에요? 어떤 소문 궁금해 하시는지. <coughs> 저를 뵐 자신이 왜 없으시죠? 오시면은 제가 너무 반갑게 인사드리고 할 수 있는데. 소문? 혹시 연계 소문? 자, 넘어가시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이란격석 포스터 촬영을 하고, 그리고 오랜만에 이제 거의 1년 만에 꼬레오에서 프로필을 하나 새로 찍었습니다. 그래서 프로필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피곤해 보이는 이유는 오늘 프로필 촬영이랑 포스터 촬영을 두 개 다 해야 돼서 조금 일찍 일어나서 갔다 오느라고 조금 피곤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크서클도 없지 않나요? 그래서 많이 많이. 효준이랑 촬영했던 건 한국무용 제전에 대한 홍보 댄스 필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갓 워크샵 후기. 갓 워크샵 후기는 저 말고 다른 친구들한테 여쭤보시면, 한번 경호한테 여쭤보시는 것도. 공지 올라올 때 작품 해설이나 설명이 일부분 올라가 있을까요? 네. 작품 내용에 관해서 제가 조금 담으려고 하고요. 보시고 한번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가 공연 보러 오실 때 공연 보시고 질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헤어스타일은 원래 제가 조금 원래 되게 심한 곱슬이라 펴놓은 상태에서 매직으로만 많이 이렇게 직모로만 많이 스타일링을 했었는데, 오늘 이제 스타일링 선생님께서, 헤메 선생님이 좀 웨이브를 넣어보자고 하셔서 오늘 웨이브를 넣어봤습니다.
기존 이란격석과 많이 달라졌나요? 아무래도 그 출연진이 원래는 남녀 듀엣에서 남남 듀엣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제가 작품에 담고 싶어 했던 내용의 메시지와 그런 의미는 같습니다. 그래도 <coughs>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뿌듯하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라방을 안 한 지가 한 달 정도 됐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좀 인사드리고 싶어서 오랜만에 라방을 켜봤고, 사실 조금 더 늦은 시간에 하면 더 많은 분들을 뵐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늦게 킬까 하다가 그렇게까지 기다리면 조금 제 메이크업이나 이런 것들이 지워질까봐 좀 더 멋진 모습으로 오고 싶어서 조금 빨리 왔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지금 하나 추진하고 있는 건 그 공연이 총 4회차인데 제일 마지막 공연을 약간 여러분들이 영상을 찍을 수 있게 제가 기획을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연을 보시고 집에 가서 보고 싶을 때 한 번씩 이렇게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약간 전시회에 다녀왔을 때 우리가 어떤 그림들을 보면 다시 그때의 기억이 생각나듯이 제일 마지막 공연은 뭔가 영상이나 사진을 찍을 수 있게 하면 어떨까 하고 제가 지금 회의 중에 있는데, 마지막 공연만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하면 그 전까지의 공연은 조금 더 집중도 있게 보시고 마지막 공연은 조금 더 편안하게 보시면서 그 시간을 기억하게 하면은 어떨까 하는 마음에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또 예전에 저도 이제 스테파 갈라쇼를 하면서 느낀 건 원래 무용 공연은 영상 촬영이 전부 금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커튼콜만 보고 기억을 많이 하게 되는데 스테파 갈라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진이나 영상을 보면 저도 기억들이 다시 새록새록 살아나서 마지막 공연을 영상이나 이런 식으로 담으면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그런 걸 준비 중에 있는데 막 너무 방해되진 않을까 하는 마음도 들어요. 관객분들이 하시면서 약간 찍다가 누가 이렇게 찍는 소리에 조금 방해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아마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이해를 서로 해주시면 마지막 공연은 여러분들끼리 조금 좋은 추억을 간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공연 정보는 여기까지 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하는 건 4월 25일, 26일. 평일은 4시, 8시, 주말은 3시, 주말, 잠시만요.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주말은 2시, 6시. 평일은 4시, 8시, 주말은 2시, 6시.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평일은 4시, 8시, 주말은 2시, 6시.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공연 정보는 여기까지 하고, 재진이도 너무, 이번에 포스터 촬영할 때 재진이도 너무 멋있게 나오고 되게 만족하게 나와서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티켓팅은 아마 다음 주 중에 티켓 오픈이 될 것 같고요. <coughs> 제가 꼭 멋지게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사실 작품을 만들고 그거를 계속 생각하느라고 조금 정신이 조금 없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할까요?
하지만 오랜만에 왔기 때문에 3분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시험이 있어요. 라이브를 끄시고 이제 공부를 하러 가셔야 합니다. 다음 유튜브는 언제? 사실 지금 브이로그는 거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제주도 브이로그를 찍긴 했는데 한번 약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할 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는. 발사모 고민상담소, 이렇게 발사모 고민상담소가 반응이 좋았는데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이게 만나기가 쉽지 않네요. 선생님, 온몸이 아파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어이구, 입에 들어갔나? 저 오늘 처음으로 지각할 듯. 지금 지각 알바 오후 출근이시구나. 지각은 안 되는데. 문화학교 1주차에 일정이 있어서 1주차 빠지고 오시면 되지 않을까요? 오늘의 TMI. 서로 대표님이 제 셀카를 보시고 앞으로 셀카는 좀 공부 많이 하셔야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점메추. 저는 지금 피자 먹고 싶어요. 피자 어떠실까요? 4월에는 특강이 조금 없지 않을까 하는, 있어도 하나 정도? 무용은 아니고 꼬레오 시작했는데 잘할 수 있을까요? 아, 당연하죠. 지금 부모님을 설득하신 용기만큼 잃지 않으시면 잘하실 수 있습니다. 갓팀 만나고 온 에피소드. 다들 엄청 열심히 따라와 주셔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는 피자는 보통 베이컨 포테이토 피자를 많이 먹는데 약간 하나의 버킷리스트는 이재모 피자를 부산에 가서 좀 먹어보고 싶어요. 이재모 피자를 좀 먹어보고 싶습니다. 누가 제일 잘했어요? 갓팀에서. 이제 저는 팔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이제 하와이안 피자. 하와이안 피자 맛있죠? 이재모 피자집은 볶음밥을 팔아요? 왜 피자집인데 볶음밥을 팔지? 아, 군산에도 맛있는 피자집 있나요? 군산에는 무국이 맛있습니다, 여러분. 아, 부산 특강. 부산 학원 관계자 여러분 듣고 계시다면 부산으로 특강을 한번 불러주시면 네, 특강에 가서 이재모 피자를 한번 <laughs> 같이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자의 음료수는 여러분 언제나 제로죠. 그러니까 대전 어디든 어디 어떤 도시든 불러만 주시면 갑니다. <coughs> 이제 저는 라방 끝나고 밥 먹으려고요. 밥은 뭐 먹을지 한번 고민해보고 먹겠습니다. 국립국악원 근처 맛집. 저도 이 근처는 사실 잘 몰라가지고 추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느새 저희가 헤어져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 어느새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이 노래 아시죠, 여러분? 그 술집이나 음식점에서 마감할 때 나오는. 오늘 보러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절대 잊지 마셔야 하는 건 4월 25일, 26일 이란격석, 평일은 4시, 8시, 주말은 2시, 6시입니다. 우리 오늘 너무 반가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